누구나 계획은 있다. 단 한화의 괴물 에이스 코디 폰세를 만나기 전까지는 말이다. 3일 대전구장 NC전 팬들은 오늘은 그냥 평범한 경기겠지 하고 생각했다. 하지만 폰세는 이미 마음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다. 오늘 기록 좀 깰까? 초반엔 인간적인 모습 을 보여줬다. 2회 천재환 박세혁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며 실점. 폭투까지 터지며 관중석에서는 이거 오늘 흔들리는 거 아니야? 소리가 터져나왔다. 하지만 이 남자 흔들리는 척하며 속으로는 괴물 모드였다. 5회 4대3 리드 상황. 상대 강타선 박민우와 데이비슨을 연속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이미 KBO 단일 시즌 최다 탈삼진 타이를 달성. 그리고 2사 1대2루 위기. 시속 155km 강속구로 천재환을 삼진 처리하며 드디어 226탈삼진 2021년 아리엘 미란다 기록을 깨버렸다. 팬들은 자리에서 벌떡, 아내는 카메라 들고 내 남편 오늘도 괴물 을 외쳤다. 그나저나 폰세, 이번 시즌 진짜 미친 모드다. 5월엔 한 경기 18탈 삼진 타이 기록, 23경기 만에 200탈 삼진, 개막 후 16연승까지. 팬들은 벌써 농담처럼 말한다. 폰세는 투수야, 괴물이야? 오늘 상대 타자들 그냥 기도만 하세요. 경기 끝나고 폰세 주먹 불끈 포효. 오늘도 내가 다 했어. 관중석에서는 야, 오늘은 진짜 영화다라는 소리가 들린다. NC 타자들은 배트 잡는 손에 힘 빠지고 공은 폰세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저장. 결론 2025년 한화에는 괴물이 있다. 이름 코디 폰세. 타자들 계획 필요 없다. 폰세 앞에서는 그냥 운에 맡기자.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